코로나 때문에 자꾸 문자가 들어와가지고 제가 자꾸 영상을 끊게 되는데요. 이제 태어나고 나서 집에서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제 계속 조금 돌아다녔는데 계속 허리가 아픈 거예요. 특히 왼쪽 옆구리부터 해가지고 허리 쪽 있는 데까지 이렇게 근육하고 신경이 계속 막 쿡쿡쿡 찌르고 아픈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거 없어질 줄 알았더니 실수를 하면은 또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인터넷에 찾아봤어요. 저는 제가 뭔 시술 받은지도 몰랐었거든요. 근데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그때 의사가 간호사분한테 제가 물어봤을 때 제 수술명이 PEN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PEN 찾아보니까 그 경막외 신경 성형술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이거 시술 받아본 후기 같은 거 이렇게 읽어봤더니 어떤 사람은 효과가 없다, 어떤 사람은 효과가 많지 않다, 크지 않다, 그런 사람도 있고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수술이 아니니까 이제 그런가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거 효과에 비해서는 금액은 너무 컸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이제 근육 강화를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그 척추가 강화가 돼서 이제 통증 같은 게 없어진다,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인터넷에 읽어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막 돌아다니고 이렇게 좀 산 같은데, 동산 같은 데도 좀 올라갔다가 오고 막 그랬는데, 제가 실수를 했던 게 이제 절대 안정을 취해야 됐었는데 욕심이 나가지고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더 심하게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 뒤에 병원 선생님한테 갔더니 이렇게 이제 이렇게 허리 통증 이런 거는 이제 본인이 도수 치료라든지 물리치료를 꾸준히 받아야 된다, 그 방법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일단은 허벅지 마비라도 풀렸으니까 이제 그게 어디냐 이제 생각하면서 이제 좀 허리 통증도 좀 있으면 좋아지겠지 좋아지겠지 했는데 똑같은 거예요. 10일이 지나고 15일이 지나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다시 복대를 <laughs> 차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복대 찰 동안에는 또 이제 통증이 거의 안 느껴지거든요. 이게 꽉 차니까. 그리고 이제 추석 갔다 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너무 복대 차면은 또 이렇게 허리 약해진다고 하니까 또 풀르고 해서 또 찜질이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물리치료도 한두 번 받고, 그다음에 집에 있는 찜질기 있거든요. 이거 황토 찜질기인데 제가 이거를 이제 사다 놓고 많이 안 썼는데 이게 찜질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뭉친 근육 같은 것도 풀어주고 통증 같은 것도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완화시켜주고 이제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누워가지고 잠자기 전에 이제 3시간씩 허리를 지졌어요. 열심히 이제, 그리고 아침 일어나서 또 30분 정도 허리 지져주고 또 플랭크 운동 같은 것도 조금 해주고 다리 들기도 조금씩 해주고 하니까 조금씩 좋아지는 거예요. 통증도 사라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신경 성형술을 하고 나서 느낀 점이 뭐냐면, 이제 주변에도 이렇게 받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은 효과가 전혀 없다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디스크가 너무 심한 사람은 이렇게 신경 성형술을 받아도 효과가 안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근데 저같이 이제 수술하기는 뭐하고 또 안 받자니 뭐하고 이렇게 애매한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또 통증은 심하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 신경 성형술을 받았을 때 그나마 좀 효과가 나타나지 않냐. 저는 이제 제가 느껴본 바로는 이제 그렇게 결론을 내렸거든요. 그래서 허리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평소 자세를 이렇게 똑바르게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앉을 때도 저는 이제 커브 의자, 커블이라고 이렇게 곡선 잡아주는 의자 같은 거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 항상 앉고 철봉 같은 거 집에 있거든요. 그래서 철봉 매달리기 좀 해주고, 그다음에 이 찜질을 이제 해줘서 혈액순환 촉진시켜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꾸준히 관리하는 방법밖에 없다. 허리 관련 질환은 장기전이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이제 걸음걸이도 사람이 허리가 이렇게 C자가 돼야지 가장 디스크가 압박을 덜 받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허리 커브를 이렇게 C자형으로 유지를 해주고, 시선을 항상 이제 그 정면에서 15도를 항상 위로 위로 쳐다보고 걷고, 약간 이제 그 TV에서 나온 의사 선생님 하시는 얘기가 약간 거만하게 도도하게 걸어라. 예. 그게 허리에는 가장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목도 조금 안 좋거든요. 목도 항상 결리고 쑤시고, 항상 사무직이 있다 보니까 사무직 하시는 분들 고질병이 이제 허리, 목 쪽 이런 질환이잖아요. 거북목 증후군이라든지 제가 다 있어요, 그런 게. 그래가지고 생활 습관을 이제 고치는 방법밖에 없다. 이렇게 사람이 이제 큰 돈을 들이고 뭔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좀 고쳐지더라고요. 다시는 내가 이런 걸 안 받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게 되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삶 습관을 교정을 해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제가 이제 시술 받은 지 20일 지났거든요. 근데 20일 지났는데 또 왼쪽 허리 쪽에 통증이 계속 있어요. 그리고 자세를 심하게 막 확 바꾸고, 잠자리 자세도 심하게 확 확 바꾸면은 약간 통증이 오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이제 절대 안정을 취해줘야 되고, 뭐 한 달, 두 달 지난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열심히 찜질 해주고 재활치료 해주고 그 방법밖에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시술이 만능은 아니다. 시술한다고 해서 마치 이렇게 마법처럼 확 바뀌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더 이제 나빠지지 않게끔 관리해주고, 정말 그 최악의 상황까지만 안 가게끔 잘 막아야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디스크 척추 질환 관련해서 문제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다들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자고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